안녕하세요. 가톨릭대학교 성의교정도서관 이승재 사서입니다. 오늘은 도서관 소식지를 같이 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도서관에서는 항상 소식지를 발행을 하고 있었고요. 이렇게 공지사항을 통해서 소식지가 발간이 되면 안내를 드리고 있었습니다. 예, 성의교정도서관 소식지 이렇게 들어가 보시게 되면은 해당되는 것들을 이미지로 보실 수 있으시고 하단 쪽에서 피디에프 파일로 받아볼 수 있게끔 되어 있으세요. 그리고 지난 소식지들을 보고 싶으신 경우에는 어바웃 메뉴에 들어가 보시게 되면은 도서관 소식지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이 도서관 소식지에 들어가 보시게 되면은 총 사십칠 개의 소식지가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으시고 지난 소식지들도 다 보실 수 있게끔 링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이번 달에 나온 소식지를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십이월호 사십칠 번입니다. 제 첫 번째는 도서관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Season's Greeting으로 되어 있고요. 어, 도서관에 테마가 있는 의학사의 섹션을 만들겠다는 이런 의지를 보여주시고 계십니다. 또한 생활형 도서관으로서의 면모를 추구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인사 말씀해 주셨습니다. 자, 그 다음 이천이십사 년 도서관이 달라진다라는 게 있는데 이용자 친화적 공간 구성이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서 가장 먼저 실행이 될 예정인 것들은 우선 구 층의 열람실 높이 조절, 책상 시범 설치가 있을 예정입니다. 그래서 시범 설치이기 때문에 많은 양이 들어오진 않을 거고요. 어, 지금 예상으로는 이 열람실에, 구 층의 이 열람실에 키 높이 조절 책상이 들어와서, 어, 서서도 공부할 수 있는 책상이 들어오게 될 예정이고 한 세 개 정도 우선적으로 시범 설치를 한 뒤에 이용자분들의 반응을 보고 추가 확장을 할 예정입니다. 그 다음에 구 층의 이 라운지 휴게실에 자판기가 추가 설치될 예정인데 현재 이용 빈도가 좀 많이 줄어든 이제 믹스커피 형태의 커피 자판기가 아니라 뭔가 조금 더, 어, 깔끔하고 개선된 그런 캡슐 형태로 이용할 수 있는 커피 머신을 검토 중에 있는데 이거는 이제 도입이 되면은 별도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정보 매체의 다양성 확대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서 일단 기존 지금 현재 론칭된 거는 국내 학술 논문 전문 데이터, 전문 데이터베이스 디비피알 신규 구독이 진행이 됐죠. 그래서 이미 이전에, 어, 디비피알에 관련된 콘텐츠를 업로드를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을 참고하셔서 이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 어, 현재 유튜브를 통해서 도서관 정보교육을 다시 보실 수 있는 서비스도 실시를 하고 있으니까 기존에 지나간 정보교육들을 들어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바로가기 링크를 통하셔서 한번 이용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누구나 쉽게 하는 저작권 이용허락, permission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이미 출간된 논문의 표나 그림을 인용하고자 할 때 이 permission, 즉 저작권에 대한 이용 허락을 받아야 될까라고 했을 때 대답은 yes or no입니다. 왜냐하면 이제 단순한 언급에 그치거나 데이터만을 부분적으로 사용하게 될 때는 새로운 데이터를 다시 작성할 때는 따로 허가 요청하지 않고 인용을 정확하게만 출처 표기만 제대로 해주시면 되는데, 내가 동일한 그림과 표를 사용하고자 한다면 분명하게 허가를 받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거에 대한 출처를 명기를 해주셔야 되는데 이 부분은 아이씨엠제이 가이드라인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씨엠제이 가이드라인 링크를 눌러보시게 되면은 Illustration Figures라는 항목에 있게 되고요. 여기 내용을 좀 자세히 읽어보시면은 permission에 대한 대략적인 가이드라인을 볼 수 있게 됩니다. 어, 아이씨엠제이 가이드라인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반드시 꼭 지켜야 된다라는 그런 어떤 규정이라기보다는 이런 것들을 확인하셔야 된다라는 가이드적인 내용들이 담겨져 있지만 이 부분들을 잘 지켜주셔야 됩니다. 대부분의 학술지들이 이 아이씨엠제이 가이드라인을 따르고 있기 때문에 이 내용에 따라서 근거해 주시면 되겠고요. 지금 이렇게 캡처가 되어 있는 이렇게 그림들을 보시게 되면은 여기 C 이렇게 되어 있고 Get Rights and Contents, 네, Permissions 이렇게 되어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각 출판사마다 이름은 조금씩 다르지만은 이 이용 허락, permission에 대한 메뉴가 존재를 합니다. 그래서 article에 들어가시게 되면은 그 article별 permission을 받을 수 있게끔 메뉴들이 존재를 하는데, 대부분 이 링크를 클릭을 하시게 되면은 이 씨씨씨 Right Link라는 데로 연결이 돼서 이용 허락에 대한 필요한 절차들을 진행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게 되면은 이게 씨씨씨 Right Link의 화면이 되겠고요. 어, 대부분은 이제 입력하시는 항목들은 있는데 이 입력을 한 항목에 따라서 가격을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이 가격이라는 건 뭐냐면 내가 해당되는 저작물을 이용하는 데에 있어서 저작자에게 이제 그 저작권을 갖고 있는 쪽에다가 비용을 지불하고 이용을 하게 되는 거겠죠. 그래서 해외 학술지 가운데 씨씨씨에 가입이 하지 않은 학술지는 해당 출판사의 연락을 직접 해서 이용 허락을 받을 수 있게끔도 되어 있습니다만, 대부분의 국제상업출판사는 이 Copyright Clearance Center, 즉 씨씨씨에 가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은 다 이쪽을 통해서 진행하게 되어 있고, 씨씨씨 사이트는 이런 식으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근데 요거는 이제 메인 화면이 되겠고요. 이제 permission에 관련돼서 사이트를 들어가게 되면은 해당되는 내용들을 더 보실 수 있게 됩니다. 그 대부분의 어, 저작권 자체를 이런 식으로 관리를 하고 있다. 그래서 여기 아래쪽에 보시면은 어떤 항목들을 입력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나와 있는데, 이 항목들은 내가 이제 필요한 항목들을 에, 따라서 이 드롭다운 바를 눌러가지고 기재를 해주시면 되고, 거기에 따라서 이제 통화까지 결정해 주시면은 그거에 대한 비용을 지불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만약 이 permission을 받지 않고 내가 논문에다가 그림이나 표를 인용을 해버렸다, 가져왔다 그대로, 그리고 permission이 없는 상태였다라고 하게 되면은 그 논문이 출간되었을 때 이 permission에 대한 부분 때문에 어떤 지적을 받을 수 있게 되고 있고, 그 지적을 받았을 때 해당되는 논문이 이제 어떤 식으로 이제 진행이 되는지는 그 케이스마다 조금씩 다르게 하는데 이제 철회 요청이 있을 수도 있게 되고, 예, 그다음에 이런 부분은 이제 표절에 예, 걸릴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들을 꼭 주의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언제나 그림과 표를 가져올 때는 그 부분을 주의하셔야 되겠고, 그림을 새롭게 그리시더라도 내가 만든 창작의 그림일지라도 다른 기존의 그림과 뭔가 겹치는, 어떻게 보면 정말 우연찮게 똑같이 그려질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들을 언제나 잘 참고하셔서 주의를 하셔서 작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허락을 받고 써야 되는 경우도 있지만 조건만 지키고 자유롭게 쓸 수 있는 CCL, Creative Commons License라는 것들이 있습니다. 어, 이 부분들은 이제 요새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어, 많은 저작물들이 요새는 오픈 형태로 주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 씨씨 라이선스를 이제 부여받은 상태로 발행이 되는 문헌들이 많습니다. 그 씨씨 라이선스는 저작자가 자신의 저작물을 다른 이들이 자유롭게 쓸 수 있도록 미리 허락을 해주는 거예요. 근데 다만 이거를 이용할 때 이용 허락 조건들을 좀 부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에 따라서 이거를 씨씨가 달려 있다라고 해서 무조건 활용할 수 있는 게 아니라 그 이용 허락 조건에 따라서 사용을 하셔야 되세요. 그래서 저, 저작자에게 별도로 허락을 받지 않아도 저작자가 표시한 이용 허락 조건에 따라 자유롭게 저작물을 이용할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이용 허락 조건들을 조합을 하게 되면 총 여섯 종류의 씨씨 라이선스가 존재를 하게 되는데, 이 씨씨 라이선스를 이제 가이드에 따라서 이렇게 표기를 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아이콘으로 이렇게 그려져 있는 것들을 보시고 이게 어떤 형태인지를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씨씨하고 by라고 되는 건 씨씨 by라고 많이 읽게 되고, 이거는 복사 및 배포가 가능하고 상업적 이용이 가능하고 변경 및 이 차 저작물 생성이 가능하고 이 차 저작물의 라이선스가 자유롭게 선택이 가능하다. 그러니까 굉장히 자유로운 형태가 되겠죠. 그 다음에 씨씨 by 엔씨라고 되어 있는 것들은 어, 복사 및 배포는 가능하고 이 부분들은 다 동일하지만 제한적인 부분이 상업적인 이용이 불가능하다. 그러니까 이걸 통해서 어떤 내가 금전적인 이득을 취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저장 이렇게 표시되어 있는 것들을 활용해서 내가 금전적인 이득을 취했으면은 그거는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라는 걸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씨씨 by 엔디 by 에스에이 이렇게 돼 있는데, 지금 소식지에는 가능한 부분과 가능한 부분과 제한된 부분들을 이렇게 구분해 놨어요. 그래서 이 부분들을 확인하시고 내가 이 씨씨 마크를 확인한 순간 뒤에 by 엔씨 에스에이가 있다라고 하면은 제한되는 부분을 참고하셔서 아, 이 부분들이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이용하지 말아야 되겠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라이센스의 적용 가이드는 이미 링크를 타고 들어오시게 되면은 내가 씨씨 라이선스를 선택할 때 어떤 식으로 선택할 건지를 결정할 수 있게 되어 있어요. 즉, 어, 지금 이 내용을 들으시는 저작자가 있다. 네, 자, 저작, 그 어떤 내가 저작물을 출간할 때 나는 씨씨로 해서 공개를 하고 싶다라고 할 때 이 다이어그램을 통해서 결정을 내리시고, 아, 그럼 내가 하는 거가 씨씨 by가 되는지 씨씨 by 엔씨가 되는지 이런 것들을 선택을 하실 수 있게 되겠죠.
자, 그리고 콘텐츠 사용 시 주의할 점들이 있습니다. 저작물의 저작자를 반드시 밝혀야 돼요. 네, 명시된 조건 이외의 용도로 사용할 경우 반드시 저작자의 허락을 받아야 됩니다. 즉, 명시된 조건 외로 내가 더 쓰고 싶다라고 할 때는 저작자에게 반드시 허락을 받아야 되고, 저작물의 복제본에는 CC 라이선스 표시 및 링크를 반드시 제공을 해줘야 됩니다. 예, 이게 없으면 안 돼요. 나 스스로 선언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라 반드시 있어야 된다. 그리고 복제본에, 저작물의 복제본에도 있어야 된다. 왜냐면은 내가 해당되는 저작물을 그대로 갖고 와서 어 이거 그냥 복사 및 배포가 가능하다고 되어 있었는데요 라고 해서 그냥 하는 게 아니라 반드시 똑같이 CC 라이선스 링크를 표기해 줘야 됩니다. 네, 저작물을 수정하거나 변환해 줄 때는 원 저작물을 표시하고 수정이 있었으면 표시를 해줘야 됩니다. 네, 라이선스 조건을 내 마음대로 변경해서는 안 되고 저작자의 평판에 해를 끼칠 수 있는 용도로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그 다음에 다른 이들이 라이선스의 조건대로 사용돼 방해가 될 수 있는 기술적 제한을 저작물에 더해서는 안 됩니다. 나는 복사 및 배포가 가능하다고 해놓고서는 거기에 대해 암호를 걸어놓는다거나 이렇게 해서는 안 되겠죠. 그래서 콘텐츠 이용 가이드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이 creative commons license 홈페이지에 어, 더 자세하게 이렇게 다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씨씨를 이용하는 데 있어서는 굉장히 자세한 내용들이 이 씨씨 라이, creative commons license 홈페이지에 들어가 있고 어, 국문 한글로도 다 설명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이용하시는 데 굉장히 문제가 없고, 뭐 네이버 및 다음 블로그에 적용을 한다든지 이런 것들도 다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참고하셔서 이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어, 항상 도서관에서는 이렇게 이런 내용들을 저희가 구성은 하고 있지만 어, 독자분들이 원하시는 의견들을 반영을 해서 컨텐츠를 제작을 하기도 합니다. 여기 있는 이메일 주소로 이제 내가 원하는 컨텐츠가 있습니다. 이것들을 좀 더 소개를 해주세요. 궁금합니다. 라는 게 있으시면은 이쪽으로 어, 이메일을 주시면은 저희가 어, 제작에 반영하도록 하고요. 개인적으로 나는 이 도서관 소식지가 내 메일로 좀 다시 들어왔으면 좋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도서관으로 역시나 똑같이 이메일을 보내서 문의를 주시면은 저희가 확인하고 어, 메일로 전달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도서관 소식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